자, 안녕하십니까. 더블유투자클럽의 아나키스트 오원석입니다. 오늘은 SFA 반도체라고 하는 종목 살펴볼까 합니다. 어, 제주 반도체도 살펴볼까 하고요. 음, SFA 반도체와 제주 반, 제주 반도체 이렇게 살펴볼까 합니다. 말씀드리기에 앞서 절대 추천하는 것이 아니며 상승과 하락을 보장하지 않습니다. 제 백 퍼센트의 사견이라는 점 말씀드리고요. 주식 투자를 하실 때는 신중하게 판단해서 자기 판단 하에 투자를 하셔야 된다는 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SFA 반도체, SFA 반도체와 제주 반도체 오늘, 어, 급상승이 나왔죠. 급등이 나왔고 다 이십 퍼센트 이상의 급등이 나왔습니다. 어, 반도체주들이 오늘 상승을, 어, 이끈 이유는 아무래도 그 차량용 반도체 수요가 지금 되게 많아지는데 공급이 많이 없다는 점, 그래서 이제 수요를 따라오지 못한다는 점에서 오늘 급등이 나온 것 같아요. 그런 뉴스가 나와주면서 어, SFA 반도체도, 어, 파운드리, 예, 파운드리 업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이 자료를 보시면 여기 나와 있습니다. 여기, 여기 보시면요, 동사의 반도체 산업의 후공정 분야 반도체 조립 그리고 테스트 제품을 주력으로 생산하고 있으며 삼성전자와 마이크론, 에스케이 하이닉스 등, 등 세계 유수의 반도체 업체들과 반도체 패키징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다 이렇게 나오고 있죠. 그러니까 나는 반도체 부품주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고요. 그리고 제주 반도체는 확실하게 파운드리 이, 위탁 생산을 하는 그런 회사죠. 여기 보시면 어, 이 회사는 또 특이하게 보-, 어, 복권, 동행 복권이라고 아시죠? 여기 복권, 복권을 판매, 로, 쉽게 말해서 로또랑 그 연금 복권을 판매하는 거 인터넷으로 그, 그 사이트를 운영하고 있어요. 어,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음, 메모리 반도체를 개발하고 모바일용 응용기기, 그리고 제조를 하고, 그리고 자체적으로 제조 라인을 보유하지 않았고, 보유하지 않고 전문 파운드리 회사에 위탁 생산을 하고 있다 이렇게 나오고 있죠. 어, 그렇기 때문에 뭐 다들 반도체 관련된 부품 회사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요, 최근에 나온 뉴스, 어, 전장용, 특히나 전장용 반도체, 반도체가 부족하다라는 뉴스가 나와주면서 이 종목들이 수혜를 입은 것 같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차트를 보시면 다들 이 차 파동에 해당하는 그런 장대 양봉이 나오, 나왔습니다. 이건 제주반도체 일봉 차트고요. 일 차는 일 차 상승은 이렇게 보는 게 맞겠죠. 요렇게, 요렇게 보는 게 맞겠고, 그리고 일 차는 한 여기 이렇게 보는 게 맞고, 그리고 이 차 파동도 지금 이렇게 나오고 있다. 일 차 파동은 이렇게 해서 꺾이고, 이렇게 보면 삼각수렴. 뭐 이건 이, 이론적인 얘기죠. 다들 결과론적인 얘기라서. 하여튼 이렇게 삼각수렴할 때 방향을, 어, 방향성을 나타내는 건 맞아요. 대부분 이론이 이론이긴 하지만 실전에서 써먹는 이론이 있잖아요. 이렇게 삼각 수렴, 수렴해서 이평선들이 수렴한 이후에 방향성을 잡는 거, 이거는 이론과 일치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SFA 반도체도 똑같이 이렇게 일 차 상승 후에 이렇게 조정 나오고 삼각 수렴 후에 급등, 그리고 거래량도 똑같이 삼각 수렴 없죠. 조정 나올 때는 없는 게 좋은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이 차 파동이 나왔습니다. 이 차 파동의 주축인, 어, 장대 양봉이 나와줬어요. 근데 이 이 차 파동도 제가 봤을 때 또 삼각 수렴하고 또 이렇게 나갈 것 같아요. 네, 떠봤자 한 번 더 뜨고 이렇게 삼각 수렴 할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이렇게. 어, 아니면 조금 더 빠져서 이렇게 가던가 할 것 같고요. 어, 그래서 이 두 업체는 지금 조금 뭐 중기적인 관점으로 들고 가시면은 좋은 수익은 나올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이 들지만, 그게 아니라 나는 좀 조금 scalper다 하시는 분들, 아니면 데이 트레이딩 정도 하신다고 하시는 분들은 내일 정도에 저는 수익 실현을 해 주시고 나오는 게 맞는 것 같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내일 한 번 더 뜨고 뜨고 조정 나오고, 어, 또 삼각 수련한 뒤에 또 삼 차 파동 이렇게 나올 것 같거든요. 굳이 지금 거래량이 잘 유지가 되고 있어요. 관리가 되는 게 눈에 한눈에 보이죠. 여기 보시면 이렇게 장대 양봉 나올 때 거래량 터져주죠. 그래서 장대 양, 양봉 나올 때 거래량 터져주고, 이렇게 조정 나올 때 거래량 안 터져주죠. 네, 확실하게 관리가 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에스에프에이도 장대 양봉 나올 때 거래량 터져주고, 어, 조정 나올 때 거래량 없어요. 그리고 이 차 파동 크게 나올 때 거래량 터져주고, 딱 똑같죠? 네, 똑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은 일단 누가 대장이냐, 누가 대장이냐, 이게 문제죠. 에스에프에이가 대장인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SFA 서로 제주반도체를 가진 분은 SFA, 에스에프에이를 가진 분들은 제주반도체, 이렇게, 이렇게 두 개를 다 놓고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 종목은 뭐 SFA 반도체 같은 경우는 만 원 이상 갈 것 같고요. 만 한 이천 원 정도. 아, 네, 여기, 여기 구천오백 원을 뚫어준다면, 뚫어준다면 저는 한 만 이천 원 정도는 충분히 올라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기.
여기 전고점인데 요걸 한번 뚫어줄 가능성이 좀 높아 보여요. 구천오백 원을 돌파를 하면요. 제주반도체도 지금 이렇게 보시면 만 천칠백 원까지 올라갔던 적이 있는데, 어, 이 종목도 한 만 원 정도까지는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 지금 거래량으로 봐서는요. 어, 그 정도 말씀을 드리겠고요. 그리고 손절가는 뭐, 손절가는 저는 S, 제주반도체 같은 경우는 육천 원, 네, 한 오천오백 원 할게요. 오천오백 원이요. 오천오백 원. 그리고 SFA 반도체 같은 경우도 한 육천, 한, 아니, 칠천 원이요. 네, 칠천 원을 제시해 드리는 게 맞는 것 같네요. 칠천 원이 깨지지 않으면 들고 가시는 게 맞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지금 거래량은 좋아요. 거래량은 좋은데 지금 매물대가 일, 이, 삼이 있고요. SFA 반도체는 일봉상으로. 그리고 제주 반도체도 이렇게 보시면 일, 이, 삼이 있어요. 일, 이, 삼이 있고 좀 반, 어, 그 매물대가 좀 두껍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저는 내일 이렇게 팔고 나오시고 조정받고 이 매물을 소화를 한 뒤에 삼 차 파동이 있을 거니까 충분히 그때, 어, 나오셔도 되고, 아니면 내일 정도에 나오셔도 되고, 그러니까 삼 차 파동을 기다리셔서 만 원대 이상에서 팔고 나오신다 이렇게 생각하신다면 뭐 좀 더 들고 가셔도 될 것 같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요. 그게 싫다, 그냥 나는 지금 수익 실현하고 싶다, 불안하다 이러신 분들은 내일, 내일 한, 내일도 이 종목 시가에서 좀 뜨겠죠. 음, 시가에서 뜰 것 같아요. 시가에서는 한 시가 대비해서 한 오 퍼센트 정도, 왜냐면 시-, 단위가에서 빠졌으니까. 에스에프에이는 오르고 있는데 좀 빠졌다가 오르고 있어요. 빠졌다가 오르고 있는데 일단 두 종목 다 내 시가 대비해서 오 퍼센트 이상 오르면 그때부터 수익 실현을 해 나가셔라 이렇게 말씀을 해 드리겠고요. 어, 단기적으로 스캘핑으로 데이 트레이딩으로 접근하시는 분들 전부 다 내일 수익 실현을 시가 대비해서 오 퍼센트 이상에서 분할로 수익 실현을 해 나가셨으면 좋겠고요. 어, 손절가는 시가, 시가가 손절가가 되겠습니다. 그게 아니고 난 좀 더 들고 가고 싶다, 만 원 이상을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네, SFA 같은 경우는 구천오백 원을 돌파하는 모습이 보여지고 강력하게 유지가 된다 그러면 만 이천 원까지도 충분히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요. 제주반도체 같은 경우도, 어, 이 종목도 한 구천 원 내지 한 만 원인데 저는 한 구천 원 정도가 맞는 것 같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요. 제주반도체, 예, 그리고 SFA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요. 저는 더블유투자클럽의 아나키스트 오원석이었습니다. 추천과 구독 부탁드립니다.